안재홍, the winner of Outstanding Korean Actor. 네, 안재홍 배우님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죠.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.
좋습니다. 아, 마스크걸에서 정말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아, 불행한 남자 주오남 역을 기가 막히게 연기를 해주셨는데 뭐 분장부터 연기, 원작 뭐 찍고 나왔던 평가가 어마어마합니다.
네. 네. 완벽하게. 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오늘은 그 작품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네,
맞아요. 주오남을 연상할 수 없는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해주셨는데 명대사가 있잖아요.
네, 네 그렇죠. 바로 떠오르네요.
愛してる.
아이스테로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마스크걸로 정말 많은 시상식도 참여하시고 또 왼쪽 먼저 바라보시죠. 왼쪽 좋습니다.
네, 사진 촬영 잠시 진행하도록 하죠.
좋습니다. 이어서 중앙 뒤쪽 기자님도 바라봐 주시고요. 이어서 오른쪽 아래 기자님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또 사랑의 마음 팬들도 자리 많이 하트 한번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?
하트가 빠질 수 없죠. 하트 한번 부탁드리고요.
좋습니다. 아유 愛してる 네. 왼쪽 오른쪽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.
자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우, 반갑습니다.
어, 야 지난 청룡 시리즈 어워즈 때 또 마주해서 수상의 영예 오늘도 또 함께 함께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너무 또 이렇게 또 근사한 페스티벌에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또 날씨가 너무 좋은 가을 날씨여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네. 음. 네. 앞으로도 드라마에서 저희가 많은 역할들을 또 보여주시길 기대하고 있거든요. 앞으로 혹시 뭐 계획들이 있으시다면 어떤 뭐 계획이나 혹은 뭐 어, 우리 팬분들에게 살짝 알려주실 수 있으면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?
궁금합니다.
네.
네. 음.
아, 네.
기대드릴게요.
제가 아, 네. 아, 네. 어, 또 어, 정말 멋진 작품과 캐릭터와 어, 연기로 여러분들과 또 시간을 마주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어, 어, 기다리고 있습니다.
어.
좋습니다. 마스크걸 주오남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말씀 하자면 어떤 이야기 전해주고 싶으세요?
아, 뭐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좋습니다.
오늘을 잊게 한 캐릭터니까요. 또 멋진 또 캐릭터를 함께 해주셨습니다. 배우 안재홍님 소개해드렸습니다.
네. 네, 다시 한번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